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 이미 많은 재산을 증여받았거나 유언을 통해 유산 상당 부분을 받은 형제가 있어서 내 몫 상속분은 유류분 정도밖에 남지 않았다면 어떡하시겠습니까? 완벽한 상속, 오늘은 구체적 상속분은 어떤 방식으로 계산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신년을 맞아서 상속 전문가 한 분을 더 모셨습니다. 법률사무소 율쌤 허용석 변호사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변호사님, 일단 뭐 상속분은 뭐 제- 계산이 정말 복잡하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었고, 저도 지금 이제 진행을 하면서 느끼는 게, 아, 정말 많이 복잡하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요. 그 전에 내가 받을 상속분은 얼마가 알맞은 건지 고민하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네.
부모님들의 경우 일반적으로 장남에게 더 많은 재산을 이제 상속시켜주고 싶어 하시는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장남이나 혹은 특별히 예뻐하는 자식이 있다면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이미 많은 재산을 증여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예.
그렇다 보니 부모님 사망 후 남은 재산이 얼마 없어서 다른 형제들은 상속받을 재산이 얼마 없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네.
이 경우 그런 형제들은 그럼 난 도대체 얼마 상속받는 거지 하면서 이제 구체적 상속분을 계산해보고 아, 이건 너무 적어서 상속 소송을 진행해야겠다 이런 판단을 하시곤 하시죠.
예. 네, 오늘 완벽한 상속은 이 산술 문제가 좀 많이 다뤄질 것 같은데요. 일단 구체적 상속분을 계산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맞습니다.
그 상속재산만 정확히 뭐 특정이 된다 그러면은 법적 상속분대로 뭐 안분하면 되니까 뭐 계산이 비교적 간단한데, 그 증여나 유증 등이 있을 경우에는 좀 계산이 복잡해져요.
네, 맞습니다. 부모님 재산이 이제 돌아가시기 전부터 돌아가실 때까지 부모님 소유로 그대로 남아 있었다고 하면 계산이 비교적 간단합니다.
네.
그런데 지금도 뭐 자주 있는 일이지만 자식들이 혼인할 때 집도 사줘야 되고 차도 사줘야 되고 또 혼수도 해가야 되고 하는 것 때문에 미리 부모님 재산이 자식들에게 증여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렇다 보니 이제 부모님 살아생전에 뭐 제대로 받은 것 없는 형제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
그렇다면 이런 그 재산을 못 받은 형제들은 어, 우리 장남, 형은 얼마나 재산을 받아갔지? 그리고 내가 부모님한테 기여한 부분이 이렇게 많은데 내 기여분은 어디까지 주장할 수 있을지 등을 고려해서 구체적 상속분을 계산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예, 그 단순 계산만 해봤을 때 뭐 다른 형제가 뭐 많이 받았다면 내가 받을 몫은 당연히 뭐 줄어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뭐 내 형제니까 뭐 더 그냥 더 가져가라 이렇게 양보할 수도 있겠지만은 뭐 우애보다 이 돈 한 푼이 더 중요한 사람한테는 이 내 몫 유산이 형제보다 더 우선일 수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럴 땐 이제 내가 받을 수 있는 상속 재산이 얼마나 줄었는지 계산부터 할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오늘은 기여분이 없고 미리 증여받은 상속인만 있는 경우를 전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먼저 몇 가지 용어나 기본 이론을 정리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는데요.
재산을 미리 가져간 형제가 있는 경우 아까 장남으로 가정했는데 이때 먼저 장남이 가져간 재산을 특별 수익이라고 부릅니다.
네. 특별수익. 예.
예, 특별 수익은 특별 수익을 받은 장남과 같은 상속인을 예, 특별 수익자라고 부르는데요.
예.
먼저 받아간 재산, 즉 특별 수익은 상속재산 그 계산에 있어서 상속재산으로 포함시켜야 합니다.
아, 예.
그래서 이 특별수익을 피상속인 사망 시 잔존 상속재산에 더하면은 그것이 상속분 계산에 있어 기초가 되는 상속재산이 되는데요.
예.
이, 이 상속재산을 법정 상속 비율대로 나누게 되면 이것이 원래 상속인들이 받아가야 할 법정 상속분이 됩니다.
예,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 특별수익도 상속분 계산에 있어서 이 상속재산에 포함이 되니까 장남이 이미 뭐 미리 받아간 재산이 많더라도 다른 형제들이 뭐 손해볼 염려는 없어요?
맞습니다.
예.
이 특별수익이 법정 상속분 이하인 경우에는 특별히 손해보는 것이 없습니다.
네.
예를 들어 부모, 어, 어머님과 형제 세 명이 있는 가정에서 장남이 어머님 생전에 이억 원을 이미 받았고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남은 재산이 칠억 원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상속재산은 잔존 상속재산인 칠억 원과 장남이 이미 가져간 특별수익 이억 원을 합해 구억 원이 됩니다. 그리고 원래 각 상속인 세 명은 각 삼억 원씩 상속을 받을 수 있는데요.
예.
이 삼억 원이 법정 상속분이 되는 겁니다.
네.
이때 상속분을 계산해 보면 첫째는 이미 이억 원을 받아갔기 때문에 법정 상속분에 미달하는 일억 원만 잔존 상속재산인 칠억 원에서 받아갈 수가 있고요.
예.
둘째와 셋째는 잔존 유산 칠억 원에서 이미 첫째가 가져간 일억 원을 빼고 남은 육억 원을 삼억 원씩 가져가게 돼서 각 상속인들이 삼억 원씩 그 상속을 받기 때문에 특별한 손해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예, 이렇게 단순하게 계산이 되면 좋겠지만은 이미 첫째가 더 많이 가져갔다 그러면은 계산이 이렇게 될 수가 또 없잖아요. 다른 상속인이 뭐 법정 상속분대로 가져가기 또 어려운 경우도 있을 텐데요.
네, 맞습니다.
예.
장남이 자신의 원래 상속분, 즉 법정 상속분 이상을 특별수익해 갔다고 한다면 남은 상속인들은 자신의 법정 상속분대로 받아가기에 상, 잔존 상속재산이 부족하게 됩니다.
네. 예.
이처럼 자신의 법정 상속분보다 더 많이 이미 특별수익을 한 그 상속인을 초과특별수익자라고 부릅니다.
초과 특별수익자요.
네.
예.
그리고 이 자신의 법정 상속분을 초과해서 받아간 특별수익을 이 부분을 초과특별수익이라고 부릅니다.
예.
초과특별수익자가 존재하는 경우 나머지 상속인의 잔존 상속재산의 분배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대법원이 어, 판시한 바가 있어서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초과특별수익자는 특별수익을 제외하고는 더 이상 상속받지 못하는 것으로 처리하되 초과특별수익은 다른 공동상속인들이 그 법정 상속분율에 따라 안분하여 자신들의 구체적 상속분 가액에서 공제하는 방법으로 구체적 상속분 가액을 조정하여야 한다.
네.
즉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장남이 자신의 상속분인 삼억 원보다 많은 사억 원을 가져갔으면 장남의 초과 특별수익은 일억 원이 됩니다.
네. 예.
첫째가 이미 자신의 상속분인 삼억 원을 초과해서 받아갔기 때문에 더 이상 장, 잔존 상속분에 대해서는 상속을 받을 수가 없고요.
예.
나머지 둘째와 셋째는 장남의 초과 특별수익인 일억 원을 둘 사이의 상속분에 따라 안분하여 부담하게 됩니다.
예.
둘째와 셋째의 상속 비율은 일 대 일로 동일하기 때문에 초과 특별수익 일억 원을 영 점 오억 원씩 자신의 상속분에서 공제하게 되고, 따라서 둘째와 셋째는 이 점 오억 원씩 각 상속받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 큰형이 이억 원 증여받은 것에 더해서 잔존유산 칠억 원까지 싹 쓸어갔다면은 이제 유류분 소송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때는 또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네, 이 잔존 유산 칠억 원을 싹 쓸어가는 방법은 결국에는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실 때 유언으로 이제 장남에게 남은 재산을 모두 어, 상속하게 해라 해서 유증을 통해서 칠억 원까지 다 장남에게 줘버린다면 구억 원이 다 장남에게 상속되게 됩니다.
예. 네.
그래서 더 이상 이것을 뭐 상속재산 분할 심판 등으로 예, 받아 다시 찾아올 수는 없고요.
네.
이때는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진행해야 합니다.
네.
둘째와 셋째는 자신의 법정 상속분인 삼억 원의 절반인 일 점 오억 원에 대한 유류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일 점 오억 원을 장남에 대해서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통해 청구할 수 있게 됩니다.
예. 그 얼마 전에 오십 대 남성이 칠십 대 작은아버지와 재산 다툼을 하다가 이 작은아버지, 아버지의 동생을 흉기로 찔러서 숨지게 했습니다. 그 작은아버지를 상대로 낸 유류분 청구 소송에서 이 패소하자 이런 범행까지 저질렀는데 이 남성은 법원에서 징역 이십 년형을 선고를 받았습니다. 작은아버지처럼 이제 칠십 대 노인이 돼서야 다시 사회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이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인생을 돈 때문에 허비하지 않도록 유산도 사전에 공평하고 지혜롭게 정리해둬야 할 것 같습니다. 완벽한 상속, 오늘은 허용석 변호사님과 상속분 계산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